안녕하세요. 캐나다 오 년차 간호사 갑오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기분이 좀 좋은 일이 있었어요. 바로 급여가 올랐다는 건데요. 제가 이전에 캐나다 간호사 급여에 관련된 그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그 영상에서 간단하게 현재 다니고 있는 병원 이전에 제가 다른 병원에서 일 년 정도를 근무를 한 경험이 있다는 거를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리고 그 당시에 어, 이직을 할 때 새로운 지금 그러니까 현재 다니고 있는 병원에서 제 일 년 일한 경험을 인정해주지 않았어요. 그 당시에. 왜 인정을 안 해줬냐면 병원 측에서는 너가 천오백 시간을 이수를 이상을 일을 해야지 그거를 일 년으로 쳐준다. 근데 너는 천삼백 시간 정도밖에 일을 안 했으니까 어, 우리는 그거를 경험이라고 볼 수 없고 너는 신규 간호사랑 똑같은 웨이지에서 시작, 시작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저한테 그 당시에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당시는 당연히 조금 사회생활을 얼마 안 한 간호사였기 때문에 그러려니 하고서는 그냥 받아들이고 그렇게 일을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최근에 제가 다른 동료랑 어, 급여 관련된 얘기를 좀 하다가 제 이야기를 들은 그 다른 동료 간호사분이 어, 그건 좀 아니지. 어, 천삼백 시간을 일했다고 해서 그 경험을 인정을 못 받는 거는 unfair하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에이치알에다가 그런 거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해봐라. 또 다시 문의를 좀 해봐라. 이렇게 저한테 조언을 줬어요. 그래서 저도 어, 그런가 해서 이메일로 이제 자세하게 저의 상황을 얘기를 해주고 어, 에이치알한테 보냈는데, 그 당시에 어, 저, 제 일을 담당을 해줬던 사람은 더 이상 저희 병원에서 일을 하지 않고 지금은 새로운 에이치알 어, 관계자가 일을 하고 있었는데 저한테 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우리가 좀 실수를 한 것 같다라고 인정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급여 그 스케일을 고쳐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저는 딱 그 오 년차 간호사가 받아야 될 시급 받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그래서 그게 한 달 전에 reflected가 돼서 어, 지금은 그런 식으로 받고 있는데, 사실 그게 얼마나 차이가 많이 나겠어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제가 대충 계산을 해보니까 한 shift를 일을 하면은 거의 오십 불 이상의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사실 제가 그 캐나다 간호사 급여에 대해서도 조금 얘기를 해볼게요. 어, 이전에 제가 유튜브 한창 초창기에 시작할 때 올렸던 영상은 배경음악이 너무 크다고 사람들이 목소리를 들을 수 없다고 답글을 되게 많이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약간 업그레이드 버전, 그러니까 음악 없이 그냥 딱 급여는 요 정도입니다 라고 설명을 하는 그런 시간이에요.
저는 현재 캐나다 오 년차 어, 간호사이고요. 지금은 응급실에서 파트타임으로 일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전에는 풀타임으로도 일을 한 적이 있는데 모두 다 temporary 풀타임으로 일을 했거든요. 제가 그렇게 한 이유는 바로 benefit이 저한테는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굳이 저는 permanent full-time을 받고 싶다는 생각을 한 적이 없어요. 왜냐면 요즘에 간호사 숫자도 되게 적고 모자라니까 사실 내가 얼마만큼 풀타임으로 일을 하고 싶으면 픽업도 할 수 있고 매니저, scheduling 하는 매니저한테 가서 어, 나 풀타임 available 하니까 그렇게 스케줄 조정을 좀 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굉장히 쉽게 그 부탁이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내가 풀타임에 연연하지 않아도 되는 어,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는 한 번도 permanent full-time을 가진 적이 없어요. 그리고 미래에도 가질 생각이 없기도 하고요. 그래서 현재는 제가 permanent part-time으로 일을 하고 있어요. 영 점 오 어, 에프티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full-time equivalent라는 뜻인데 영 점 오 에프티이는 그러니까 풀타임이 받아야 하는 그 hours의 반. 그리고 만약에 정말 정말 제가 어떤 날에는 일을 할 수가 없다라고 하면은 다른 동료 간호사랑 shift를 바꿔요. 그게 캐나다에서는 되게 유동적이게 돼서 좋거든요. 그래서 파트타임은 사실 그렇게 일을 하기가 편하기 때문에 내가 결과적으로는 원하고 싶을 때 좀 일을 하기가 편하다는 거, 그리고 그 benefit이라든지 그런 거를 pay를 안 해도 되기 때문에 benefit 그리고 vacation pay까지 합쳐서 십삼 퍼센트를 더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게 모이다 보면 꽤 많은 돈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간호사들이 하는 말이 사실 같은 시간에 일하면은 풀타임, 어, permanent 풀타임 하는 사람보다 파트타임이 훨씬 더 돈을 실질적으로 받는 돈이 많다고 해요. 그 in lieu of benefit 때문에. 그 저는 그 부분을 좀 이용을 해서 저한테 그게 더 유리하다고 판단하에 파트타임으로 계속 하고 있었고, 그리고 현재는 아무래도 풀타임을 할 수가 없는 게 이 대학원 그 NP 과정이랑 같이 병행을 하면은 절대로 할 수가 없어요. 너무 그 시간에 쫓기기 때문에. 어, 궁금해할 이 온타리오 주 Registered Nurse의 그 pay grade를 제가 딱 여기다가 띄워볼게요. 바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현재 어, Year 포라고 하는 곳에서 받고 있어요. 그러면은 파트타임 요 정도로 일을 하는 사람은 어느 정도를 버냐? 일 년에. 그래서 제가 한 작년 말고 재작년에는 파트타임이지만 굉장히 shift를 많이 pick up을 했어요. 그때가 이제 COVID가 한창 때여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좀 일을 쉬는 그런 타임이었는데 그때 제가 보니까 전이 한 팔만 불이 조금 안 되었어요. 어, 그래서 칠만 팔천 불 정도 어, 일 년에 그렇게 tax, income tax 그 시트에 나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작년에는 제가 대학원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조금 그거보다는 shift를 더 할 수가 없어가지고 어, 육만 불보다는 조금 많게 벌었던 것 같아요. 어, 그거는 작년에는 진짜 학교 일 병행하느라고 shift를 도저히 pick up할 수도 없고 <laughs> 그리고 오히려 제가 원래 가져야 되는 그 shift를 조금 다른 사람한테 나눠줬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를 벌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 연도도 사실 학교 일을 같이 병행을 하느라고 어, 급여적으로는 사실 재작년만큼은 벌지는 못할 것 같지만 그래도 이거는 어, 제 미래 커리어를 위해서 투자를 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 아니 학교에서 공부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아주 만족을 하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밴쿠버에서 일을 하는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밴쿠버는 그 파트타임이든 캐주얼이든 permanent든 뭐 풀타임이든 benefit을 다 지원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sick time도 paid sick time이래요. 그래서 저는 되게 깜짝 놀랐거든요. 물론 캐주얼에는 limit가 있긴 하겠지만 파트타임한테도 paid sick time을 준다는 거는 온타리오랑은 진짜 많이 비교가 되는 거거든요. 밴쿠버가 hourly wage가 조금 살짝 더 온타리오보다 많습니다. 근데 알다시피 밴쿠버 물가가 너무 비싸요. 온타리오 같은 경우는 토론토가 진짜 그 집값이 비싸가지고 다른 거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저거 할 때 그 housing 비용이 너무 비싸서 어 이렇게 간호사들이 벌어도 사실 렌트나 뭐 mortgage paying 하고 나면은 손에 가지는 돈이 얼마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근데 저는 다행히도 지금 현재까지는 제가 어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전에 영상에도 말했는데 사실 집을 사고 싶었는데 COVID가 딱 하니까 집값이 너무 미친 듯이 올라버린 거예요. 제가 다 이렇게 사는 시골 동네까지도. 그래서 솔직히 시골 동네에서 시골집을 이 정도 가격을 주고서는 사기에는 무리라고 생각을 해서 잠깐 그 아이디어는 pause를 하고 있고 조금 가격이 내려가면은 집은 사보려고 합니다. 근데 어쨌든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파트타임으로 어, 일을 하여도 그렇게 financially하게 걱정을 없이 산다는 것 자체가 되게 좀 행운인 거죠. 그리고 일단 결론적으로는 간호사로 일을 했을 때는 진짜 좋은 점이 많은데 그 중에 한 가지는 당연코 어, 급여가 좋다는 거, 급여가 빵빵하게 잘 나온다는 점이랑 두 번째는 내가 일하고 싶을 때 어, 유, 유동적으로 일을 할 수가 있다는 점. 파트타임 하고 싶으면 하고 풀타임 하고 싶으면 하고 인생에서 그 모든 나의 타임, prime time을 그 직장에다가 쏟지 않아도 된다는 점. 그런데도 페이는 괜찮다는 그런 부분이 진짜 좋은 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일하고 하는 게 스트레스 받긴 하지만 어느 직종이 스트레스 안 받고 일을 할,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튼 제 좋은 소식이랑 약간 그 온타리오의 그 급여 시스템에 대해서 살짝 얘기를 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면은 다음번에 봐요.